토머스 파크 딤빌리어스. 일. 지금보다 어리고 민감하던 시절 아버지가 충고를 한마디 했는데 아직도 그 말이 기억난다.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을 때는 이 점을 기억해두는 게 좋을 거다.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너처럼 유리한 입장에 서 있지는 않다는 것을. 그 이상은 말하지 않았지만 나는 아버지의 말이 훨씬 더 많은 뜻을 함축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. 그런 식으로 우리 부자는 말 한마디 없이도 서로의 뜻을 이상하리만치 잘 알아차리곤 했다. 그 후로 나는 모든 것에 대해 판단을 미루는 버릇이 생겼는데 그 때문에 유별난 성격의 소유자들이 툭하면 나에게 접근해왔고 따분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인간들로부터 적잖이 시달림을 받았다.
I just need to clear my head.